K리그에서 국내 스트라이커가 살아남기가 워낙 어렵다 보니까 기회 자체를 받는 것도 힘들고 용병이랑 동일선상에서 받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뭐 자기가 잘하는 걸 보여줄 수가 없잖아요. 그냥 그래서 이렇게 보이는 거지 뭐 훈련 때나 이럴 때는 좋은 모습들이 항상 많이 나왔으니까 부드러우면서 약간 단단한 그러니까 두 가지가 다 가능한, 어떻게 보면은 머리도 되게 영리하게 써야 되고 연계 플레이나 이런 거에서 움직임 이런 거에서도 되게 좋아야 되니까 그러한 부분에서는 신체적인 노력보다는 이미지 트레이닝이나 이렇게 머리를 많이 써서 옛날부터 이제 선수들이 해주는 거는 건반도프스키라고 해가지고 레반도프스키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옛날부터 김치케인 <laughs> 그냥 웃겨가지고 근데 케인 선수를 요새 요 근래 몇 년 동안은 케인 선수 플레이가 약간 골도 잘 넣는데 도움도 잘하고 그냥 게임도 다 푸는 플레이메이커 역할을 하니까 뭔가 요즘에는 케인에 많이 이렇게 케인 영상을 많이 보고 따라하는데 그래서 뭐 김치 케인 이런 <laughs> 것도 그냥 웃겨가지고 뭐 감독님이랑 얘기를 많이 자주 나누거든요.
김치케인도. 네.
그런 부분에서 항상 동기부여를 주시려고 대표팀 얘기를 항상 많이 하시는데 제가 나이가 좀 어리거나 경험이 좀 많이 없고 이랬다면은 성빈이처럼 짧은 경기에 임팩트를 보여주면은 장래성을 보고 이렇게 발탁이 될 수 있는데 저는 아직 나이가 어린 나이도 아니고 증명을 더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한 시즌 이렇게 꾸준히 하면 기회가 되지 않을까.
조금 있었을까요?
뭐 한두 살 차이면은 조금 그럴 수도 있는데 나이 차이가 많이 나고 그것보다는 뭔가 부모님 마음이나 지도자들 마음처럼 그런 것 같아요. 옛날에 기훈이 형이 이제 저 처음 왔을 때 이렇게 막 그런 식으로 말씀해 주시고 막 제가 잘하면 되게 흐뭇해 해주셨거든요. 그런 것처럼 저도 나이 어린 이제 후배들 보면은 좀 그런 게 많이 느껴져요. 낯가림이 심하고 두루두루 잘 지낸다기보다는 좀 가까운 사람들하고만 조금 지내고, 근데 이제 단체 생활을 하다 보니까 전체적인 이렇게 그냥 선수들이나 이렇게 지내는 거는 불편함 없고 뭐 선수들끼리 낯가리고 이런 건 없고 그때는 정말 말 그대로 하고 싶은 거 다 하는, 진짜 맘만 먹으면은 하고 싶은 대로 다 하고 이기고 약간 그러다 보니까 좀 더 세계적인 선수들 스페셜 영상처럼 뭐 드리블이나 이렇게 제끼는 영상 그런 플레이가 더 많았던 것 같아요, 지금보다. 근데 지금은 그렇게 하기에는 아직 제가 부족하니까 프로 와서는 확실히 그런 거에선 좀 버거운 거를 느끼다가 이제 조금씩 자신감을 찾고 하다 보니까 드리블 이런 거를 좀 더 하고 싶어요.
음,
몸 상태는 근데 수원에 있으면서 항상 좋았어요. 경기를 뛰고 못 뛰고 경기력이나 자신감에서 나오는 것 같은데, 작년에 처음에 왔을 때 임생 감독님이 제가 수원에서 경기를 많이 못 뛴 걸 아시니까 자기가 경기 다 뛰겨줄 테니까 너 상무에서 하던 것처럼 진짜 마음대로 하고 좋게 시작을 했는데 팀이 어렵다 보니까 결국에는 수비적으로 이렇게 바뀌더라고요.
네. 음, 음,
수비만 하다 보니까 뭔가 또 불만이 쌓이고 팀이 워낙 안 좋았다 보니까 그렇게 생각하다 보니까 이게 한 시즌이 지난 것 같아요. 이미 처음 와서 바로 이렇게 선수들 얘기 들어주시고 약간 심리 상태나 이런 거를 좀 많이 잘 파악하셔서 선수 개개인별로 어떻게 얘기를 해주신 것도 있고, 그리고 전술적으로 저희가 체력적으로 저희가 공격수들이 쓸데없는 힘을 안 빼니까 공격할 때 힘을 많이 쓸 수 있고, 저는 그게 일단은 가장 컸던 것 같아요.
체력적으로. 음,
선수들이 가진 거를 100% 끌어내니까 국가대표도 가고 뭔가 선수들 성장을 해서 다 좋은 선수들 되는 거. 저도 창훈이 형을 보면서 프로에서 하는 거 보면서 꿈을 꾸고 했다시피 같은 출신 학교 선배가 그리고 같은 곳에서 운동을 하고 이랬던 선배들이 하는 거 보면 후배들도 잘 되는 선배 보면은 자신감을 갖고 또 반대로 잘 안 돼서 나간 형들 보면은 아 이렇게 해서는 안 되고 더 열심히 했구나 이런 생각들을 다 갖게 되는 것 같아요.
음,
팀 팬분들이 우승을 하면은 좋겠지만 울산이랑 전북은 항상 상위권에 있던, 항상 우승권에 있던 팀들이고 몇 년을 그래서 거의 저희는 이제 좀 떨어졌다가 이제 올라온 거기 때문에 일단은 막연히 우승을 한다기보다는 조금씩 바뀌어가는 게 지지 않는 그런 포기하지 않고 이런 거를 계속 쌓아가는 게 오래 있다 보면은 이제 언젠가는 저희도 뭔가 도전할 수 있는 그런 시간대가 오지 않을까.
음, 음, 음.
일단은 몸 상태가 좋으니까 빨리 와서 하고 싶다라는 생각 들고, 그냥 플레이 스타일이 고등학교 때랑 똑같아요.
아, 그래요?
네, 그래서 메시처럼 주고 들어오는 게 빈몸으로 들어오는 게 좋거든요.
네, 그렇죠. 네.
예전이랑 똑같아가지고 그런 거를 한 번 더 이제 끄집어내서 좀 구체적으로 그려본 것 같아요, 머릿속에.
네. 음.
저희 팀이 일단 지금 좋은 모습으로 잘 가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제가 생각하기에 이렇게 저희가 잘 할 수 있었던 거는 빅버드를 떠나지 않고 저희가 힘들 때도 항상 응원해주시고 기다려주시는 그런 진짜 찐 팬들이 계셔서 저희가 그 힘든 시간들을 이겨내고 지금 이제 좋은 시간들이 찾아왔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거에 보답할 수 있게 저희가 후반기에 더 좋은 모습으로 팬분들 기쁘게 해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